안녕하십니까. 미국 LA산책 알렉스입니다. 반갑습니다. 더 좋은 영상 만들 수 있도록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트럼프의 2020년 대선 부정선거 의혹 제기는 완전히 거짓말입니다. 그가 노리는 것은 다른 곳에 있어요. 바로 선거제도의 구멍을 이용한 자리 빼앗기입니다. 워터마크라든가 형광마크 등 특수마크를 투표용지에 삽입하도록 했다고 했었지 않습니까? 하지만 아직까지 그에 대한 증거가 하나도 나오지 않고 있어요. 그런 요구를 받았고 실제로 투표용지에 삽입했다는 주가 한 곳이라도 나와야 될 거 아닙니까? 근데 한 곳도 나서질 않아요. 이것만 증명이 되면 부정투표 의혹은 깔끔하게 정리될 텐데 왜 한 곳도 나서는 주가 없을까요? 중국이 미국 대선에 개입했다는 의혹이 있는 도미니언 소프트웨어, 선거 투표용지 집계 및 개표기 도미니언 소프트웨어에 대한 의혹 말이죠. 이건 역시 확실한 물증이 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의혹에 지나지 않는 거죠. 다음은 펜실베니아인데요. 펜실베니아 우편배달부의 부정투표 진술이 있었지 않았습니까? 그러나 그는 선서를 하고 진술을 하는 자리에서는 자기가 꾸며낸 일이라고 말을 바꿔버렸습니다. 펜실베니아에서 바이든과 트럼프의 득표 차이는 4만 5천 표입니다. 트럼프 측의 요청으로 투표일 이후에 도착한 우편투표 용지를 따로 보관했거든요. 이 표가 약 1만 표 정도라고 합니다. 따라서 이 표가 트럼프의 득표가 되어도 반전은 불가능하다는 거죠. 트럼프 측에서 기대를 하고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갖는 조지아주입니다. 개표를 마무리한 조지아주는 현재 재개표 중에 있습니다. 여러분이 오해를 하고 계신데요. 한국 언론들도 정확하게 발표를 하지 않고 있고요. 이 재개표는 트럼프 측의 개표 중단 소송 때문이 아니라 0.5% 이하의 득표 차이가 있을 경우 선거법에 의해서 자동으로 재개표를 하게 되어 있기 때문이에요. 개표 결과 조지아주에서 트럼프하고 바이든의 득표 차이가 0.3%밖에 나질 않았습니다. 그래서 법에 의해서 트럼프 측의 소송이나 주장과는 전혀 상관없이 법에 의해서 재개표가 이루어지는 것이다. 이렇게 아셔야 됩니다.
11월 11일 워싱턴 포스트와 폴리티코 등은 트럼프 대통령의 대선 불복 소송 행위는 법이 정한 것이며 잠잠했던 공화당 의원들이 트럼프를 지지하고 나서는 것은 조지아주에서 공화당 의석이 불안하기 때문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요, 2년 후에 공화당 일부를 다시 뽑는 중간 선거가 또 있거든. 그때 의석을 잃어버리면 공화당 입장에서 엄청나게 힘든 정치를 하게 되거든. 조지아주에서 공화당이 상원의원 의석을 민주당에게 빼앗기게 되잖아요. 그럼 50대 50이 돼요. 결국 민주당이 다수당이 되는 거거든요. 공화당에서 트럼프에게 등을 돌리면 유권자들이 민주당으로 돌아서 민주당이 다수당이 될 것이란 불안감 때문인 거죠. 그래서 트럼프를 지지하는 척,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지지하는 척 액션만 취하는 것 아니냐. 현재까지 떠돌아다니는 부정선거 증거라는 것은 단순히 의혹에 불과합니다. 그 결정적인 증거가 뭔지 아십니까? 트럼프의 패배 불복을 인정할 만한 빼백 증거가 없기 때문에 텍사스주 댄 패트릭 부지사가 최종 유죄 판결로 이어질 수 있는 부정선거 증거를 제보하면 최고 100만 달러의 보상금을 지급하겠다. 이렇게 약속을 했습니다. 이것은 11일 AP통신하고 다수의 미국 언론들이 보도한 내용입니다. 이것이 무슨 의미겠습니까? 아직까지 빼박의 부정투표 증거가 없다는 것을 입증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제가 개인적으로 코멘트를 하나 달자면 이 보상금이 지급되든 안 되든 댄 패트릭 텍사스 주 부지사는 다음 선거에 이익을 달성한 손익계산서를 갖고 가는 거죠. 월스트리트 저널하고 악시오스 등이 11일 보도한 바에 의하면 말이죠. 트럼프의 부정투표 투쟁의 목적지는 법원이 주정부의 선거 결과 확정에 제동을 걸도록 만들고 공화당이 장악한 주의회가 선거인단을 선출하게 하려는 것이라고 말하고 있어요. 무슨 의미냐면 미국 헌법에 이 내용이 명시되어 있습니다. 주정부가 주어진 기간 내에 승자를 확정하지 못하면 선거인단 임명권이 주의회로 넘어간다. 이게 헌법에 명시되어 있다는 거죠.
트럼프 측이 펜실베니아, 미시간, 애리조나주에서 선거 결과 확정을 막아달라는 소송을 제기했는데 이들 주에서 가지고 있는 선거인단은 총 47명이나 됩니다. 거기다가 공화당이 주의회의 다수 의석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때문에 주에서 선거 결과 확정을 막아달라는 것이 통하면 공화당의 표를 던질 수 있는 선거인단으로 주의회에서 임명을 할 수가 있거든. 최종적으로 만약 연방대법원에서 트럼프 측의 주장을 받아들이면 트럼프가 반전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말입니다. 법원이 이런 결정을 하려면 대규모 선거 부정의 증거가 있어야 돼요. 확실한 빼박의 물증이 있어야 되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트럼프 측에서 11월 11일 현재까지 그에 합당한 증거를 한 가지도 제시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이건 무슨 의미겠습니까? 실현 가능성이 없다는 거죠. 이상과 같이 투표용지에 워터마크 삽입, 도미니언에 의한 부정선거, 우편투표에 의한 부정선거 등으로부터 빼박의 증거가 나타나지 않았고 트럼프 대통령이 개표 중단 및 재개표 소송을 제기한 조지아주와 펜실베니아에서 트럼프의 패배 결과가 거의 확정적입니다. 따라서 바이든은 투표 결과대로 대통령이 되는 것이고 트럼프의 마지막 희망이었던 법원 소송을 통한 주정부의 선거 결과 확정 발표를 막을 수도 없게 되었죠. 미국 대선 결과를 판단하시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끝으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그리고 댓글도 부탁 올립니다. 감사합니다.